안녕하세요. 책데이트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슈퍼리치의 습관이라는 책입니다. 신동일 지음 살림Biz에서 나온 책입니다. 이 책은 한국의 슈퍼리치들을 만나면서 그들이 부를 이룰 수 있었던 비결을 부자들의 생각 습관, 행동 습관, 시간 관리 습관, 돈 관리 습관, 인맥 관리 습관에 대해 알려주는 책입니다. 슈퍼리치들의 부자 습관 한 가지라도 따라하면 인생이 바뀐다고 하는데요. 몇 가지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부자들은 사물에 대한 접근 방식이 단순하다고 하는데요. 슈퍼리치들은 무언가를 결정하기 위해 골머리를 싸매지 않는다. 결단이 아주 빠르다. 슈퍼리치들은 복잡한 세상에서 단순하게 생각할 줄 아는 사람들이다. 그래서 지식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일은 거의 없다. 무식하다고 스트레스 받을 일이 뭐 있어. 모르면 배우면 되지. 맞다. 모르면 배우면 되는 것이다. 또 대중들과 정반대로 생각한다고 하는데요. 절대 군중 심리에 휘말리지 않는다. 오히려 그들은 본능적으로 대중들이 달려가는 정반대 방향으로 움직인다. 그들은 대중들의 움직임을 꼼꼼하게 체크하고 있다. 그러나 그들은 대중들과 함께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그 움직임을 통해 어떤 기회를 포착할 수 있는지를 살필 뿐이다. 오히려 그들은 본능적으로 질문한다. 그게 어때서? 그러고는 대중들의 반대편에서 거대한 기회를 포착하곤 한다. 그게 슈퍼리치의 생각이다. 그리고 슈퍼리치들은 모두 말에 힘이 담겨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중 한 분은 이렇게 이야기한다. 친구들을 한 이십 년 정도 있다가 만나면 굉장히 신기해. 요술 같아, 요술. 작가가 되겠다고 말하고 다녔던 친구는 작가가 되어 있고 술자리에서 입버릇처럼 영화 감독이 되겠다는 친구는 정말 유명한 영화 감독이 되어 있어. 반면에 매사에 부정적으로 말했던 친구는 요즘 잘 만나지도 못해. 모임에도 전혀 안 나오고 말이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말에는 힘이 있어. 특히 자기 자신에게 던지는 말은 더욱더 그래. 난 사람들이 칭찬을 받거나 감사 인사를 들으면 습관처럼 저 같은 놈한테 그렇게 말씀하시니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라고 말하며 자신을 비하하는 거 굉장히 싫어해. 그 말이 그 사람을 그렇게 이끌어간단 말이지. 자기 복을 차는 거야.
말의 힘을 믿는 슈퍼리치들은 그래서 허언을 싫어한다. 뭔가 약속을 했으면 좀 지나치다 싶을 정도로 지키려고 하고 그런 본인의 성향 때문에 쉽게 무언가를 약속하지도 않는다. 또한 슈퍼리치들은 일단 결정했다면 반드시 실행합니다. 슈퍼리치들은 머릿속의 생각을 실제 행동으로 옮기는 습관이 일반인들보다 훨씬 강하다. 매우 민첩하게 실행에 옮기기 때문에 타이밍을 놓치지 않는다. 슈퍼리치들은 내일부터라는 말을 매우 싫어한다. 대신 지금 당장이라는 말을 사랑한다. 사람들은 뭔가 결심을 하면 항상 내일부터야. 그런 사람들 절대 그거 못해. 내일이 어딨어, 내일이. 일단 하겠다고 마음먹었으면 지금 당장 시작하는 거야. 그래야 하는 거야. 담배를 끊을 거면 지금 당장 가지고 있던 담배 허리를 동강 내고 끊기 시작해야지. 오늘까지만 피고 내일부터 끊어야지 하는 사람은 평생 못 끊어. 김영석 회장님의 말씀이다. 또한 계속하고 싶은 일은 기록한다고 하는데요. 슈퍼리치 가운데 한 분의 이야기다. 어느 날 건강검진에서 당뇨가 의심되는 수치가 나왔다. 그러자 그는 매일 아침 혈당과 혈압을 체크하고 자신이 직접 만든 기록표에 매일 기록하기 시작했다. 우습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한번 해보면 효과를 알게 될 겁니다. 한두 주 정도 꾸준히 기록하면 그 다음에는 이 기록표에 빈칸이 생기는 걸 견디기 힘들어져요. 나름대로 행위에 대한 강제력이 생긴단 말입니다. 작심삼일을 넘어서는 방법으로 기록만 한 게 없더라고요. 그는 이런 기록을 통해 삼 년이 넘도록 매일 아침 건강관리를 했고 지금은 당뇨 수치도 혈압도 모두 젊은 사람 못지않게 나온다. 슈퍼리치들은 대부분 결심한 일은 반드시 이루는 편이다. 그게 몇 년을 지속해야 하는 일이라면 꼼꼼하게 기록한다. 가끔 이런 기록 습관은 뭔가 애매한 일이 발생했을 때 도움이 된다. 슈퍼리치들은 지속하고 싶은 일은 기록했다. 작심삼일을 극복하고 싶다면 매일 기록하라.
또 슈퍼리치들은 스스로 통제할 수 없는 일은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브라이언 트레이시는 사람은 자신의 삶을 지배하고 통제하는 만큼 행복해질 수 있다라고 말했다. 그런데 사람은 두 가지 방향에서 삶을 통제할 수 있다. 매일 좋은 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서 살아가는 것이다. 다른 사람의 지시에 의해서 하기 싫은 일을 해야 할 때 인간은 불행해진다. 가족 중에 환자가 있어 삶이 자유롭지 못한 경우에도 비슷한 고통을 느낀다. 이럴 때 우리는 무언가 벗어날 수 없는 운명의 희생자가 된 것처럼 느끼고 무엇을 해도 나는 행복해지지 못할 것 같다는 느낌을 받는다. 이른바 학습된 무기력에 빠지는 것이다. 반면 이런 상황에서도 자신의 삶을 통제하는 방법이 있다. 그것은 자신의 마음을 통제하는 것이다. 슈퍼리치들이 건강하고 행복한 이유는 자기 삶을 스스로 통제하며 살기 때문이다. 또한 부자가 되려면 기본에 충실하라고 하는데요. 라면을 제일 잘 끓이는 방법이 뭔지 아세요? 에트로 이충희 대표가 들려준 이야기다. 라면을 잘 끓이는 방법은 라면 봉지에 적힌 그대로 끓이는 거예요. 돈 버는 것도 똑같아요. 많은 사람들이 기본을 무시하고 무조건 많이 벌려고 하는데 그래서는 절대로 돈을 벌 수 없습니다. 대부분의 슈퍼리치들은 이 대표의 말처럼 기본을 지킨다. 그들 모두가 은행과 친하고 저축을 많이 하는 이유도 거기에 있다. 부자가 되는 가장 간단한 방법은 버는 것보다 적게 쓰는 겁니다. 그러면 반드시 돈은 모이게 되어 있어요. 부를 축적할 수 있으려면 기본적인 규칙을 얼마나 오래 지속할 수 있느냐가 관건이다. 슈퍼리치들은 시간을 잘 관리하는데요. 시간은 많다고 합니다. 하지만 쓸데없는 데 써서 문제일 뿐이라고 하는데요. 슈퍼리치들은 바빠서라는 표현을 싫어한다. 보통 사람들이 정해진 기한 내에 일을 처리하지 못했을 때 바빠서라는 말을 하면 슈퍼리치들은 농담을 좀 섞어서 세상 일을 다 하는 모양이지 하며 빈잔을 준다. 그 말에 꼼짝을 못할 수밖에 없는 게 슈퍼리치들이야말로 세상에서 내노라하게 바쁜 사람들 중 하나인데 그분들 입에서 너무 바빠서 못했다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없기 때문이다.
무의미하게 주고받는 문자 메시지도 끊어야 하고 틈틈이 스마트폰으로 즐기는 모바일 게임도 끊어야 한다. 집에만 가면 반사적으로 켜놓는 텔레비전에 멍하니 빠져있는 시간도 없애야 하고 컴퓨터 앞에 앉아 무의미하게 이리저리 웹서핑을 하는 버릇도 고쳐야 한다. 시간을 아끼려면 일 분이라는 시간에 꼬리표를 달으라고 하는데요. 시간을 분 단위로 생각하면 자투리 시간이 엄청나게 늘어난다. 동사무소나 은행에서 차례를 기다리는 시간이나 엘리베이터를 기다리는 시간, 버스나 지하철을 기다리는 시간, 십 분에서 짧게는 일, 이 분이 걸리는데 그 시간을 알차게 이용하면 생각보다 많은 일을 할 수 있다. 보통 사람들은 이런 시간을 애매한 시간이라고 말한다. 뭘 하기에는 짧고 아무것도 하지 않기에는 긴 시간이라는 뜻이다. 김 회장님은 그런 애매한 시간에 꼬리표를 붙이라고 권한다. 시간이나 돈이나 똑같아. 푼돈을 아낄 줄 아는 사람이 큰 돈을 버는 거고 푼 시간을 아껴 쓰는 사람이 시간을 잘 활용하는 거야. 그러니 이렇게 생각해봐. 돈에도 꼬리표를 달잖아. 매달 일만 원씩 저축하면서 그 돈은 나중에 여행 갈 돈이라고 이름 붙이고 또 아이들 교육비, 노후연금 이런 식으로 말이야. 그것처럼 푼 시간에도 꼬리표를 붙여놓는 거지. 내 경우에는 그런 푼 시간들은 모두 전화로 업무 지시를 하거나 신문, 잡지, 책을 보는 것으로 꼬리표가 달려있어. 그렇게 짬짬이 읽은 책이 일 년에 수십 권은 된다네. 슈퍼리치들의 돈관리 습관 중 하나는 돈이 나를 위해 일하게 하는 것입니다. 슈퍼리치들을 만나서 단도직입적으로 어떻게 돈을 많이 벌 수 있었느냐고 물어보면 그들은 나 대신에 돈을 벌어다 줄 무언가를 만들라라고 이야기한다. 부자가 되고 싶으면 내가 쉬는 동안에도 나를 대신해서 돈을 버는 무언가가 있어야 해요. 돈을 위해 일하는 단계에서 남들보다 더 열심히 제대로 일해서 종잣돈과 함께 돈이 나를 위해 일하게 만드는 방법을 익혀야 한다. 무엇이든 뭉쳐야 기능을 해요. 돋보기로도 햇빛을 한 점에 모아야 불을 붙일 수 있듯이 돈도 뭉쳐야 커져요. 적어도 굴릴 수 있는 정도까지의 크기로는 만들어야 그 다음부터 눈덩이처럼 불어날 수 있어요.
슈퍼리치들이 절약과 종잣돈을 강조하는 이유였다. 돈을 위해 일하는 단계에서 돈이 나를 위해 일하는 단계로 넘어가기 위해서는 돈을 굴려서 규모를 키울 수 있는 수준까지 뭉쳐야 한다. 남들과 비슷하게 쓸 것 다 쓰고 입을 것 다 입어서는 그런 종잣돈을 마련할 수 없는 일이다. 당대에 부를 축적한 사람들에게는 분명히 돈이 나를 위해 일하게 만드는 방법이 한 가지씩은 있다. 그걸 인정하는 순간부터 슈퍼리치의 길에 들어서는 것이다. 사업이든 투자든 나의 에너지와 정성을 모아 일정 기간 한 점에 집중해서 회사나 종잣돈을 만들어내는 게 급선무다. 그때까지는 돈을 위해 일하며 벌어들인 돈을 모으는 게 절실히 필요하다. 지금까지 이 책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슈퍼리치들의 습관을 따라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이 책 슈퍼리치의 습관을 꼭 한번 읽어보시고 모든 분들이 부자가 되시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